안녕하세요. 편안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사용자분들이라면 좋아하실 만한 내용입니다. 바로 MFM 인증을 받은 맥세이프 충전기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제품의 이름은 초텍 MFM 십오 와트 two in one 맥세이프 무선 충전기 티 오칠오 F 엠에프엠입니다. MFM 인증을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Made for 맥세이프의 줄임말이에요. 애플의 맥세이프 공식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는 겁니다. 이 MFM 공식 인증을 받았다는 것은 바로 이것들이 보장이 된다는 거. 첫 번째는 십오 와트의 초고속 무선 충전을 지원합니다. MFM 인증을 받지 않으면 많아야 칠 점 오 와트로 충전을 해야 하는데 이 제품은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십오 와트로 고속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 좀 더 빠른 충전이 가능하다는 거. 두 번째, 여기에 맥세이프 애니메이션도 정상적으로 나옵니다. 이전에는 MFM 인증을 받지 않아도 애니메이션이 나오는 제품이 있었지만 이제는 인증을 받지 않으면 나오지 않게 변해가고 있죠. 이 제품에서는 이런 맥세이프 애니메이션과 소리를 들을 수 있다. 세 번째는 제품의 안정성입니다. 이것도 상당히 클 텐데 당연히 애플의 깐깐한 인증을 받은 제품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품 안정성 면에서 좋을 수밖에 없겠죠. 특히 이런 충전기들은 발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애플 인증받은 걸 사는 분들이 꽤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좋은 어필이 되는 제품이다. 네 번째는 애플이 인증한 맥세이프 부착력. 맥세이프 호환 제품들마다 좀 자력들이 많이 다른데 인증을 받은 제품은 애플 공식 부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처럼. 근데 특히 MFM 인증을 받은 제품이 굉장히 적어요. 국내에 초텍 말고 인증을 받은 제조사가 딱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초텍에서 애플 MFM 인증을 받은 제품이 나와서 소비자들에게는 좋은 선택지가 늘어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품을 좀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이 제품은 two in one 무선 충전기라 상단에는 십오 와트 맥세이프 고속 무선 충전이 가능하고 하단 패드에서는 오 와트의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제 정말 많은 분들이 맥세이프 충전 거치대를 사용하시잖아요. 그만큼 편리하기도 하고 외관상으로도 예쁘기도 합니다. 디자인을 보면 알루미늄 소재로 아주 깔끔해요. 어디에 두고 사용을 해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맥세이프 충전부는 아주 부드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전에 제가 이 무선 충전기를 소개해드렸었는데 이것과 디자인이 거의 같아요. 이 제품이 초텍 two in one 티 오칠오 F 제품인데 네이버 스토어에서 현재 후기가 이천 개가 넘게 있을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소개해드리는 MFM 인증 제품의 기존 디자인을 채택해서 출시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왼쪽이 실버 색상, 오른쪽이 그레이 색상 총 두 가지입니다. 맥세이프 충전부는 위아래로 각도를 움직일 수 있고 좌우측으로는 아주 살짝만 움직입니다.
유에스비 타입씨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역시나 맥세이프 충전기의 장점이라면 자력으로 붙는다는 거. 기존의 무선 충전은 위치를 맞춰야 하는 불편함이 있는데 맥세이프는 그냥 가져다 대면 위치에 맞게 달라붙습니다. 편리하죠. 그리고 세로 거치든 가로 거치든 어느 방향으로나 돌려서 사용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책상에 놓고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볼 때 사용한다거나 웹툰을 볼 때 세로로 거치해 사용한다거나 할 수 있겠죠. 물론 위아래로 각도 조절이 가능하니까 편리한 각도로 볼 수도 있고요. two in one 제품이기 때문에 같이 사용하는 에어팟을 아래에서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는 엘이디로 충전 상태를 알려주는데 하나의 제품만 충전 중일 때는 엘이디 전체가 깜빡이고 두 개의 제품을 동시에 충전 중일 때는 좌우 엘이디가 번갈아 가면서 깜빡이게 됩니다. 아 물론 맥세이프 충전이니만큼 생폰이나 맥세이프 호환 케이스를 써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자력이 약해져서 제대로 거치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케이스를 소개해드리면 초텍 MFM 인증 아이폰 십삼 케이스입니다. 화이트, 블랙, 옐로우, 블루, 핑크, 카키 총 여섯 가지 색상이 있고요. 애플 정품 맥세이프 모듈이 탑재된 케이스입니다. 피씨와 티피유 소재로 제작된 케이스고 이렇게 케이스만으로도 잘 붙어있는 걸 볼 수 있죠. 정상적으로 맥세이프 충전기와 호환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맥세이프 호환 케이스가 필요하다면 MFM 인증을 받은 이 케이스도 고려해보면 좋겠죠. 말씀드렸듯 이 제품은 십오 와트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충전 테스트를 진행해 봤는데요. 영 퍼센트부터 시작을 했고 삼십 분, 한 시간이 지나고 배터리 충전 퍼센트를 체크했습니다. 삼십 분이 지나고 확인해 보니까 이십칠 퍼센트 충전이 되었고요. 한 시간 지나고 확인해 보니까 오십 퍼센트 충전이 되었습니다. 칠 점 오 와트 무선 충전기는 한 시간에 약 사십 퍼센트 충전이 되므로 어느 정도 외부 변수가 있긴 하겠지만 약 십 퍼센트 배터리 충전 차이를 보여주더라고요. 또 아이폰 충전을 해보면 방전 상태에서 충전을 시작하면 아이폰의 전원이 켜지기 전까지는 최대 와트 충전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리고 많이 아시다시피 팔십 퍼센트 이상에서는 충전 속도가 급격히 느려지거든요. 그래서 대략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 배터리에서 충전 시 칠 점 오 와트와 비교해서 유의미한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MFM 인증을 받았으니 궁금해하실 만한 것이 있으실 텐데 아마 발열이 궁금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보통 인증이 없는 제품들에 대해 발열 걱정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역시 동일하게 삼십 분, 한 시간이 지나고 발열 체크를 진행해 봤습니다. 실제로 체크해보니까 굉장히 발열에 대해 제어가 잘 되더라고요. 삼십 분과 한 시간 모두 평균 삼십삼 도 정도로 체크가 되었습니다. 확실히 MFM 인증을 받았다 보니까 안정적인 충전이 가능하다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초텍에서 무려 이 년 동안이나 길게 제품 보증을 해주니까요. 제품에 대한 걱정이나 에이에스 걱정은 사용하면서 좀 덜 하셔도 되지 않을까. 하지만 이걸 다 보셨더라도 MFM 인증, 그럼 가격은 하실 수 있거든요. 판매 가격 십만 이천 원으로 인증받지 않은 맥세이프 충전기 제품이랑 비교하면 가격이 좀 있는 편이지만 MFM 인증을 받은 제품을 사용하면 좋은 건 위에서 보여드린 제품 안정성이 크다고 봐요. 특히 이런 two in one 무선 충전 같이 두 개의 제품을 동시에 충전하는 경우는 더 그렇고요. 물론 여기에 십오 와트 충전, 맥세이프 애니메이션이 나온다는 것도 애플의 공식 인증이 있어야만 가능한 거니까 장점이고요. 여기에 현재 십일월 이십구일부터 십이월 육일 오후 세 시 전까지 일 차 preorder를 진행하고 이때 이십삼 퍼센트나 할인이 들어갑니다. 할인가가 칠만 구천 원이고 MFM 인증 제품에서는 가격이 정말 괜찮다는 걸 아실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 십이월 육일 오후 세 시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오전 아홉 시까지 이 차 preorder를 진행하고 할인가 팔만 오천 원에 제공된다고 합니다. 배송은 일월 삼일 월요일부터 순차 발송된다고 하니까요. 애플 공식 MFM 인증을 받은 맥세이프 고속 무선 충전 거치대가 필요하시다면 이 기회에 구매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아 보여요. preorder 안내 페이지와 MFM 아이폰 십삼 케이스에 대한 주소는 더보기란에 남겨놓도록 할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서 확인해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이 계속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